덕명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동안의 그 타이틀로 방송을 했습니다만 잠시 쉬고 0, 제로의 불가사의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0, 제로죠. 왜 제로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돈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한 달에 한두 번 정도의 그 법회는 참가하고, 앞으로 이제 초열사가 자리를 잡게 되면은 한 달에 한두 번의 그 법회가 있을 것이고, 그때 이제 마음이 있는 분들은 오시면 되니까. 그 외에 수행은 각자 집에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약을 먹는다든지 <clears throat> 치료를 받는다든지 이러한 그 질병적인 문제, 이것을 종교로 논하기에는 사람들에게 어떤 그 의식을 심어줄지 저도 조금의 그 걱정은 됩니다만은, 석가모니 세존께서 가르치신 그 불가사의의 공덕을 우리가 살펴보면은 <clears throat> 조금도 걱정할 일이 아니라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가 있고, 또 당당하게 그 공덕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말법의 일체 중생은 말법의 수행을 올바르게 하면은 마땅히 공덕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부처님으로부터 법인을 받는 사람은 제로의 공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뭐 심각하지는 아니해도, 뭐 심각한 것도 뭐 관계가 없지만은 심각하지 아니해도 별 다른 그 차도가 없이 진행되는 오래된 그 질병, 이것을 그 불교에서는 업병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고방식이라든지 업병을 바꾸는 그런 그 일은 우리가 금전적으로 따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석가모니 세존께서도 불가사의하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수행을 해보면은 불가사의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에서 몸이 불편하고 또 그 마음이 불편하고 정신계가 불편하고 그런 문제가 있는 분들은 집에서 기도를 하십시오. 집에서 기도를 하십시오. 부처님과 나 둘이서 나의 수급을 바꾸는 그러한 수행을 집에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의문이 나고 이제 궁금한 문제가 있으면은 법회에 참석해서 질문을 하고 자신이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신이 이해를 하지 못하면은 설령 경험을 한다 그래도 받아들이기가 굉장히 그 의심이 생기고 의문이 들게 됩니다. 그렇게 할 필요는 없죠. 이것이 공덕인지 아닌지 그걸 본인이 어떨 때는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은 내가 예를 들면은 이 손가락이 아프다. 손가락이 아픈데 오랫동안 약을 먹어도 이 손가락이 아픈 것이 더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 맨 그대로다. 약을 먹어도 그대로다. 예를 들어서 이러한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기도를 하십시오. 어떤 질병도 관계없습니다. 기도를 하시면은 이것이 더 아프든지, 그죠? 또 더 심하게 아프든지, 아주 강하게 아프든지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는 사람도 있고, 또 조금 더 아프다가 그대로 좋아지는 사람도 있고, 좋아지는지 안 좋아지는지 모르는데 매 기도를 해도 맨 전에하고 똑같이 아프다. 그런데 쭉 시간이 흘러가니까 어느 시점에 가서 거기 강도가 뚝 떨어지더라. 사람에 따라 전부 나타나는 현상이 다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왜 그런지 이해를 하지 못하면은 의심을 하게 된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법회가 필요한 것입니다.
제로죠, 제로. 집에서 하는데 누가 돈 달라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돈 줄 때가 있습니까? 그야말로 영에서 불가사의를 만들어내는 말법의 법화경 부처님 수행, 이것을 한번 해보시라고 재가승가원덕명 방송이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송을 하게 되면 또 과학의학에서는 의심을 가질 수도 있는 것이고, 또 불교를 하는 다른 곳에서도 또 여러 가지 말들이 일어날 수 있겠지만은 거기에 대해서 저는 개의치 않습니다. 왜냐? 공덕이 반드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의 불력과 법력은 수행하는 자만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수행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나타날 수가 없죠. 당연한 것 아닙니까? 밥을 먹어야 배가 부르지 뭐 말로 가지고 밥 이야기한다고 배가 저절로 불러집니까? 기도하는 사람이 장대이를 가지고, 그죠? 기도하는 사람이 그야말로 장대인 거예요. 기도해보면은 되는지 안 되는지 본인이 아는데 뭐 속을 필요가 있습니까? 뭐 의심할 필요가 있습니까? 하기사 본인이 그 불가사의의 공덕을 받아놓고도 뭐 간혹 가다가 부처님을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기는 있었습니다. 뭐 지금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뭐 어쩔 수가 없죠. 본인이 이해를 못하니까. 그 본인이 아무리 이해를 못한다 그래도 자신의 그 문제가 좋아지는 것 자체는 알고 있다고. 많이 좋아졌습니다 하면서도 부처님을 믿는 데에는 주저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본인들이 이제 불교나 부처님에 대해서 이해를 잘 못하기 때문에. 그런데 수급적으로 사악이 아주 많은 사람은 공덕을 받고도 그것이 공덕인 줄 모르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럼 법회도 이제 참석 안 하고 질문도 안 하고 자기 생각의 테두리 내에서 생각하면서 판단하고 그렇게 해버리니까 더 이상 이제 전진을 못하죠. 그런 사람들은 조금만 지나면은 뭐 기도는 못하는 것은 당연하고 역시 자신의 그 본성의 원점으로 돌아가 버리고 맙니다. 기도하면 좋습니다. 일주일 지나고 2주일 지나고 한 달 지나고 석 달 지나고 이렇게 되면은 뭐 자자한 우리가 생각할 때에 본인들이야 그 병으로 몇십 년 고생했으니까 뭐 굉장히 참 많은 고통을 당했겠지만은 기도하고 그렇게 하면은 점점 좋아지기 때문에 나중에 가면은 약값도 안 들어가고, 약값은 뭐 둘째 문제 치고 내 건강이 그만큼 좋아져 버리니까, 그죠? 하나만 좋아집니까? 건강도 좋아지지요. 생각도 바뀌지요. 내 마음도 편안하지요. 그죠? 그 성질이 바뀐다. 성격이 바뀌고. 그거 얼마나 좋습니까? 그걸 무슨 그 방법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까? 약으로 바꿀 수 있습니까? 성질, 성격을 바꾸는 것이 뭐 약으로 바꿀 수 있습니까? 못 바꾸잖아요. 아무리 뭐 좋은 방법을 쓴다 해도 뭐 다 실패하고 그런데, 기도하는 사람들은 성격, 성질이 바뀌게 된다. 마음도 바뀌게 되고 자기 건강도 좋아지고, 이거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석가모니 세존께서 불가사의하다고 가르친 것 아닙니까? 괜히 돌아다니면서 나쁜 죄업만 더 짓지 말고 자기의 문제가 있으면은 앉아서 기도를 하십시오. 기도하는 건 배워야 되죠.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건 아니니까. 기도를 어떻게 할 것이며 어떤 마음으로 할 것이며 어떤 생각으로 할 것이며 부처님께 어떤 기원을 해야 하는지 그건 또 배워야 되죠. 그것도 안 배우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clears throat> 그 사람들은 옳은 공덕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왜? 생각 자체가 정리가 안 되니까. 이해하지 못하는 것도 많고 착각하는 것도 있고 오해하는 것도 있고 의심하는 것도 있고 불신하는 것도 있고, 그런 그 자세로서는 기도해서는 안 됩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배워야 되죠. 배워서 이렇게 이렇게 <clears throat> 해야 한다는 그런 그 가르침을 듣고 자기가 해도 자꾸 의심이 일어나고 의문이 생기고 이런데 그때마다 이걸 풀고 자신이 이해하고 넘어가야 되죠. 우리나라 사람들의 습성은 자기 멋대로 해버린다니까. 자기 멋대로 해가 됩니까? 안 되잖아요. 그런 사람이 집을 지으면은 전부 다 무너지는 집밖에 못 짓잖아요. 아주 설계를 튼튼하게, 기초를 튼튼하게 그렇게 해야 될 것 아닙니까? 기초도 불실하게 만들어 놓으면은 뭐 집을 지도 곧 무너지잖아요. 자신의 인생을 위해서 아주 기초를 튼튼한 수행을 할 그 생각을 해야 되지. 그냥 좋다, 뭐 불가사의하다, 공덕이 일어난다 이러니까 아이고 나도 되겠지 이래가 막 달 들어가 기도하는 사람, 그 하다가 막 나는 왜 안 되냐고 막 항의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참 바보 같은 생각이라고.
초등학교, 중학교, <clears throat> 고등학교, 대학교 순서대로 밟아가 올라가야 될 거 아닙니까? 유치원도 뭐 유치원생이 그래 대학교 바로 들어가려고 난리치는 거하고 똑같지요. 나는 초등학교 안 간다고, 나는 대학교 간다고, 그래 우기는 거하고 똑같은 거 아닙니까? 있을 수 있습니까? 안 되죠. 불가능하잖아요. 그 불가능하게 왜 하나 이 말이죠. 그렇게 뭐 어려운 것도 아닌데. 내가 이런 문제로 기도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물으면 봐야 될 거예요. 그 묻는 것조차도 어렵다 하면 자기 멋대로 하는 사람이거든. 그런 사람들은 부처님도 멋대로 생각할 수밖에 없다니까. 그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으니까. 궁금하면 묻고 모르면 묻고 해야죠. 묻는 게 제일 빠릅니다. 혼자 생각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제로에서 불가사의를 만드는 말법, 법화경 부처님 수행 참 좋습니다. 뭐 어떤 말을 어떤 생각을 아무리 해도 다 소용없습니다. 어디가 용하니 어디가 잘하니 백날 해봐도 소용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기도하면서 기원하고 반성하고 참회해 보면은 자신의 생명 상태를 알 수가 있습니다. 빠른 사람들은 뭐 한 달 정도만 지나면은 참 그야말로 불가사의가 그냥 그 거짓말이 아니다 하는 걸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많고, 3개월 정도 이제 지나면은 참 대단하다. 정말로 대단하다. 자기들 입으로 부처님에 대한 찬탄의 이야기가 막 쏟아집니다. 그 정도로 부처님도 중생과 약속을 하셨고 석가모니 세존께서도 중생과 약속을 하셨습니다. 석가모니 세존께서 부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킵니다. 법인을 가지고 있는 중생이 수행을 이루어 나가면은 불가사의의 공덕은 반드시 일어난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의심을 가지지 마십시오. 본인이 이해를 할 만큼 공부도 하고 이야기도 들으면 됩니다. 그렇게 긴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공부할 필요도 없고 이야기 들을 필요도 없습니다. 이야기 해봐야 한 30분 하면 간단하게 이야기할 수 있죠. 요점만 이야기하면 되니까. 그죠? 30분 이야기 듣고 자기 자신이 기도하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의 의문점, 그거는 뭐 그때그때 질문으로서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풀어갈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사람마다 다 가지고 있는 휴대폰 놀면 뭐합니까? 그럴 때 써야 되지. 쓸데없이 전화하지 말고, 쓸데없이 손가락 장난해가 정신 산만하게 만들지 말고, 기도하면서 의심이 일어날 때 손으로 장난을 해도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불도 수행에서 법화경 부처님의 수행은 공짜가 없습니다. 내가 갈고 닦은 만큼 내가 공덕을 받게 됩니다. 석가모니 세존께서 불행에서 불가사의로 들어가는 그러한 가르침, 여러분들이 시간 나면은 공부하시면 됩니다. 우선 기도부터 먼저 해서 자신이 부처님의 불력과 법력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부터 하고 난 뒤에 공부를 해도 늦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이 이제 불가사의의 공덕을 받는 사람 중에는 그야말로 틀림이 없다. 내가 지금까지 불교에 있으면서 여러 곳을 다녀봤지만은 이렇게 내가 집에서 기도해가지고 이런 공덕 받은 일은 없었다. 그러니까 틀림이 없구나. 이렇게 해서 스스로 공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모두가 다 각자의 생각하기 나름이죠. 믿고 안 믿고 또 수행하고 안 하고 모두 각자의 몫입니다. 석가모니 세존께서 거짓말을 했겠습니까? 중생을 상대로 사기를 쳤겠습니까? 저도 거짓말할 생각 없고 사기칠 생각 없습니다. 왜? 죽으면 뒤지게 혼나니까. 뭐 죽고 난 뒤에 혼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살아서 혼나니까. 그것이 겁이 나가 저는 간이 적습니다. 그래서 겁이 나가 거짓말 못하고 사기 못 칩니다. 석가모니 세존께서도 마찬가지죠. 거짓말이나 사기를 안 쳤습니다. 공덕 나오니까 공덕 나온다고 이야기하시는 거고, 중생구제를 하시니까 중생구제에 대한 말씀을 하신 거고, 불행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불행에서 벗어나라고 말씀하신 것이지, 뭐 중생들의 마음을 얻어가지고 뭐 하겠습니까? 중생구제의 마음으로 가르쳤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불교에서의 불도수행 다 나쁜 것이 아니라 공덕이 있는 것과 없는 것, 시대적인 개념의 차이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석가모니 세존께서 법화경에서 가르친 이 성불의 가르침은 어느 경문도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성불할 수 있는 가르침이기 때문에 석가모니 세존의 말씀이 진실이고, 그 진실된 말씀에서 불가사의 공덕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불도 수행 그렇게 복잡하고 어려운 거 없습니다. 간단합니다. 집에서 부처님의 명호만 부르고 자기 자신이 기원하면서 반성하고 참회하는 그런 그 수행의 근본 아닙니까? 수행의 근본을 착실하게 이루어 나아가면은 누구라도 불가사의 공덕을 받습니다. 제로. 아무런 돈이 안 나가잖아요. 첫째로 돈이 안 나가잖아요. 괜히 여기가 묵고 저기가 부적받고 저기가 굿하고 또 안 돼가지고 천도 자고 그래가지고 있는 돈 없는 돈 버리지 말고 이런 하나도 들어가지 않는 집에서의 말법의 불도수행 다 석가모니 세존께서 가르쳤으니까 여러분들이 각자의 판단으로 생각을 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